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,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삼십팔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SK이노베이션, SK이노베이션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SK이노베이션은 오늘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. 현재 주가는, 어, 이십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. SK이노베이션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. SK이노베이션 최근에는 제가 십일월 이십구일 날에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요. SK이노베이션 어, 십일월 이십구일 날에 가장 최근에 이야기를 해드렸었고, 뭐 꾸준하게 제가 리뷰를 많이 해드리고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죠. SK이노베이션. 그래서 이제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과거에 물론 이때도 제가 리뷰를 진행했지만은 이때 조정을 받아주는 그런 이제 시점에서 우리가 또 분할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또 부분을 또 전략을 수립을 이제 했고, 베팅 들어가고 나서 또 분할 매도로 이렇게 또 진행을 했고요. 그래서 가격이 좀 쭉 빠져주고 나서는 제가 이십만 원대에서 일 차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, 그리고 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우리가 십오만 구천 원대에서 분할 매수에 대한 전략을 또 수립을 이제 해주고 꾸준하게 들고 하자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, 현재는 이제 우리가 이십만 원대에서 현재 일 차 베팅이 들어간 그런 이제 수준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뭐 실적이 굉장히 좋죠. 굉장히 좋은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이고, 우리가 또 이제 월봉이나 트렌드를 이제 보면은 가격이 이미 이제 고가를 쳤어요. 이제 삼십이만 육천오백 원대까지 치고 조정을 받는 그런 이제 수준이고, 현재 자리에서 제가 봤을 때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이제 수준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재무제표를 이제 보게 되면은, 어, 현재 지금 이제 이십 년도 기준으로 이제 봤었을 때 이때 이제 적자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이고, 요번 같은 경우에는 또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이제 수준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, 어, 이 분기로부터 이제 시작을 이제 해서는 좀 플러스로 진행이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또 그런 이제 영향으로 좀 조금 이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이 현재 이제 SK이노베이션이 가격이 좀 이제 오르게 되면은 제가 또 분할 매도에 대한 레벨을 또 잡아드릴 예정이고요. 가격이 실질적으로 이제 오르게 되게 됐을 때 분할 매도에 대한 관점도 또 잡아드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현재 조금 더 관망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요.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게 됐을 때 제가 또 분할 매도, 그러니까 우리가 매수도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고 매도도 분할 매도를 진행을 이제 합니다. 제 채널에서 리뷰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에 대해서 저는 전부 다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, 분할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진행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자, SK이노베이션 제가 꾸준하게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정도로 좀 follow-up을 마무리하고요. 그리고 또 제 개인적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어, 제가 또 이제 멤버십 영상도 좀 꾸준하게 매일같이 또 리뷰를 업로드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현재 영상 녹화를 끝마치고 현재 업로드 중에 있고요. 업로드가 마무리가 되면은 또 멤버십 전용으로 영상이 공개될 예정이고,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 제가 한 영상에서 총 구십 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종목 수가 많다 보니까 영상 길이가 한 시간 정도로 좀 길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멤버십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SK이노베이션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